Insta360 Flow2 Pro 짐벌입니다. 이 모델은 자유 tilt mode라고 해서 내장된 셀카봉을 연장시켜서 이렇게 숙이고 on, off 45도 돌려서 사용을 합니다. 다시 셀카봉을 원위치 시키려고 하는데 그립과 셀카봉 사이에 갭이 생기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럴 때 해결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off와 삼각형 아이콘을 일치시킨 후 접는다. 두 번째, 베이스의 각도를 일치시킨다. 이렇게 내렸을 때 옆면을 보면 상단의 베이스는 수평을 이루고 있고 하단의 그립 부분은 이렇게 기울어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핀트가 안 맞는 겁니다. 이 부분은 각도 조절이 됩니다. 앞쪽으로 누르면 숙여지고요. 이렇게 뒤로 누르면 일자로 섭니다. 이럴 때는 상단에 베이스 이 부분을 눌러주면 되겠죠, 그죠? 그러면 숙여지겠죠. 요렇게. 네. 됐습니다.